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보라입니다. 이 잠옷 진짜 오랜만에 보죠? 사실 더워서 이거 안 입으려고 했는데 여름이라 지금 예쁜 잠옷이 이거밖에 없네. 또 잠옷을 다음에 좀 사봐야겠어요. 오늘은 같이 잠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틀었는데요. 나 입술이 너무 아파 보이는데? 어쩔 수 없지. 스킨케어 가기 전에 제가 여기에 뭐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연고 조금 발라주고 갈게요. 오늘은 같이 잠잘 준비해요 영상인데 텐션이 너무 높으면 뭔가 잠이 깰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텐션을 막 높게 못하겠어. 하지만 중간중간 하겠습니다. 주접을 좀 떨지도 몰라요. 어느 정도 이제 흡수가 된 것 같아서 스킨케어부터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스킨케어는 요거 사용을 해줄게요. 이즈앤트리 히아루로닉 토너입니다. 이게 제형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여기 내 얼굴이 비쳐. 좀 콧물형 제형인데 그렇다고 막 끈적거리지는 않고 그렇습니다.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여기 막 뭐 보면은 뽀글뽀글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는 이즈앤트리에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요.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사용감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캠핑 간 영상을 올렸잖아요. 여러분 브이로그 재미있었어요? <laughs> 그날 진짜 너무 하이텐션이어가지고 약간 나도 나를 감당이 안 됐다고 해야 되나? 1박 2일로 좀 실내에서 놀면서 좀 여행 기분을 느낄 수 있는 데가 어딜까 해서 글램핑을 간 거였는데 날씨가 엄청 좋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장마가 길어질 줄 몰랐거든요. 그래도 비가 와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비가 오고 흐린 날이어도 좀 햇빛, 자외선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날도 선크림을 진짜 꼼꼼하게 바르고 갔거든요. 예전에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막 자외선을 받으면 막 빨개지는 피부가 아니라 엄청 그냥 까매지거든요. 진짜 <laughs> 그냥 바로 까매져. 그래서 자외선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에요. 그날 캠핑 갈 때에도 화장은 안 했지만 스킨케어랑 선크림은 진짜 꼼꼼하게 발랐었어요. 그 불 앞에서 바베큐를 이렇게 굽다 보니까 이 열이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 뒤에도 뭔가 열이 자꾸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러는 거예요. 또 그런 거 예민한 거 아시죠?
이렇게 해서 토너는 여기까지만 해주시고, 그리고 다음은 이 제품 사용을 할게요. 얘는 홀리카홀리카 알로에 99% soothing 젤입니다. 이거 용량이 진짜 엄청나요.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앞으로 하면 더 가려지겠지? 얼굴 작은 척. 사실 제가 알로에는 한 5년인가 6년 전에 로드샵에서 어디 브랜드였는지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알로에를 샀었는데 가벼워서 좋기는 한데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뭔가 금방 증발되는 느낌이라 아, 잘 손은 안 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홀리카 soothing 젤 한번 사용하고 나서는 좀 생각이 많이 바뀐 거예요. 이게 2015년부터 또 글로우픽에서 계속 1위를 했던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좀 약간 이유를 알 것 같은? 그 예전에 사용했던 그 soothing 젤이랑 느낌이 좀 달랐어요. 뭔가 좀 금방 증발되지 않고 좀 제형감도 한몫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제형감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전 쫀득쫀득한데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늘어나는 거. 이렇게 늘어나요. 그쵸? 이렇게. 이 제주산 알로에 착즙 99%여서 그런지 초반에는 좀 쫀쫀하면서 끈끈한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지나면 그런 거는 싹 사라지면서 속수분을 좀 착 채워주더라고요. 사람마다 약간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에탄올이 좀 첨가되지 않아서 그런지 이 알로에 특유의 그 메마르는 느낌이 없어요. 특히 저 캠핑하고 나서 애들 고기 구워줄 때 그 바베큐 앞에서 열을 많이 받으니까 그 뒤에 얼굴에 충분히 발라줬는데 열도 좀 같이 뺏어가는 그런 느낌이어서 피부 온도 내려주기에도 좀 좋았어요. 그래서 같이 저랑 발라보면서 제가 soothing 젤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사실 근데 soothing 젤은 진짜 활용할 때가 너무 많아서 한 2560개 정도 되는데, 그러면 우리 오늘 밤새야 되니까 <laughs> 나 말투 왜 이래. 몇 가지만 바르면서 말씀을 드리면, 저처럼 피부가 자외선 받았을 때 바로 붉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안 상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찌됐든 바깥 활동을 하면 할수록 노화가 진짜 빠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캠핑 갔을 때 해가 쨍쨍한 건 아니었지만 이럴 때도 신경 써서 좀 애프터 선케어를 해주는 타입이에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여러분만 알고 있어야 돼요. <laughs> 사실 날씨가 흐린 날에도요, 자외선 지수는 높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대요. 그 빛이 구름을 통해서 반사가 되면서 막 퍼지고 그런가 봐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캠핑을 갔다 오시거나 열 앞에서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나 피부 온도가 오르락 내리락 잘 되시는 분들은 열을 좀 빼낼 수 있도록 soothing 젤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 팁인데 조금 더 이 알로에의 느낌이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솜에다가 스킨 있잖아요. 스킨 이렇게 묻혀요. 얼굴에 이렇게 붙이고 알로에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깔아줘요. 이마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알로에 젤 바디용으로도 진짜 많이 쓰잖아요. 산이나 바다모기는 진짜 세잖아요. 버물리나 이런 게 없다. 근데 너무 많이 붓는다 하실 때 이 알로에 크림 발라도 좀 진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각질이 많은 부분 있죠. 이렇게 팔 뒤꿈치나 발바닥 같은 데 해줘도 돼요. 발 각질 관리하고 그 위에다가 알로에 젤 올려주면은 되게 좋아요. 보이시죠? 저 지금 피부. 토너팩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알로에 이 느낌이 계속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사용할 것은 요거 사용을 할게요. 얘는 테라로직 덱스베리어 라이트 마데셀 크림. 재생크림인데요. 피부과에서 만든 크림이에요. 그래서 얘는 사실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알로에로 애프터 선케어를 하거나 뭔가 수분이나 진정 관리 후에 그 위에 이렇게 재생크림을 발라주면은 조금 더 피부가 정돈되는 느낌이 나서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재생크림이라고 하면 되게 뻑뻑하고 막 무겁고 이럴 거 생각하잖아요. 근데 얘는 라이트 크림이어가지고 그렇게 엄청 뻑뻑하거나 무겁거나 하지 않아서 그 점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조금 더 테스팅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스킨케어는 거의 끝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하나를 뭘 가져왔어요. 이거는 스킨케어는 아니고 인센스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제가 산 건데 향이 너무 좋아서 잠자기 전에 특히 요즘에 이렇게 장마 비 많이 올 때 살짝 틀어놓으면은 제습에도 효과가 좋잖아요. 샌달우드 향인데 그랑핸드였나? 그랑핸드 건데 향이 너무 좋아요. 우드 향 좋아하시는 분들, 저는 우드 향에 입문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우드 향이 너무 약간 너무 무겁거나 막 이러면 좀 머리가 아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얘는 잠자기 전에 한 30분 전쯤에 이렇게 슬슬슬슬 태워놓잖아요. 진짜 그 솔솔솔 올라오는 우드 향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얘는 그래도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추천을 하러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잠잘 준비를 마쳤는데요. 지금 시간이 거의 한 새벽 3시쯤 돼가요. 그래서 바로 이제 카메라를 끄고 잠을 잘 예정입니다. <laughs> 오늘은 완전 새벽이라 제가 평소처럼 막 텐션을 많이 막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그래도 밤이고 새벽이고 하니까 혹시나 누가 될까봐. 그래서 텐션이 조금 낮더라도 그냥 이렇게 잔잔한 그런 맛에 봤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언니 하나도 안 잔잔한데요, <laughs> 오늘? 아닌데 거의 비슷한데요? 이러는 거 아니겠죠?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언제든지 댓글 많이 많이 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급 SAMR. 안녕. 잘 자. 잘 자요.